안녕하세요. 열세 살 정서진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왜? 또 왜? 꼬시냐? 아주 꼬셔 죽겠냐? 아님, 나 또 위로해주게? 또 친구해준다 그러게? 착한 척하지마 심하나. 넌 뭐 나랑 다른 줄 알아? 너나 나나 똑같아. 우리 같은 애들은 백 번 난리쳐봐야 고나리 못 이겨. 우리랑은 상대가 안 된다고. 그래, 넌 뭐 나보다 낫다 그거냐? 공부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따당해도 해해. 배신당해도 해해. 그래서 뭐? 결국 같은 따 주제. 야, 너 필요 없어. 그러니까 좀 꺼지라고. 친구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좀 가! 가라고! 이상입니다.